길고 긴 겨울방학 무의미하게 보낼 순 없죠. 더 알차고 재밌게 즐기고 싶다면 이런 곳은 어떨까요? 충북의 도심 속 즐거움이 넘치는 장소들, 특별한 방학 추억 만들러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도 분주한 도심, 이곳 어딘가에 겨울을 좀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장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이 초중고등학교가 방학이 한참 깊어지는 때잖아요. 요즘 춥고 갈 데도 없지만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는 없어서 도심으로 나와봤습니다. 이 겨울을, 방학을 알차게 보낼 거예요. 어디로 갈까요? 여기요?
가족과 함께 특별한 겨울방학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도착한 곳은 충주시 평생학습관인데요. 안으로 들어서니 때마침 뭔가 준비가 한창입니다. 언뜻 봐선 요리 수업을 하는 것 같은데 뭘까요?
부모님과 함께하는 바람떡 만들기 수업입니다. 네, 겨울이고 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움츠러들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또 부모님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거든요. 어서 오세요.
엄마 또는 아빠와 함께 맛있는 요리 체험을 위해 모인 가족들, 시작에 앞서 다들 설렘과 기대가 가득합니다.
엄마랑 요리하러 왔는데요. 맛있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저녁에 가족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아이가 방학이라서 집에만 있고 그래가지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신청을 해가지고요. 아이하고 같이 재밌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만들 요리가 우리 전통 음식인 떡이잖아요. 맛은 물론 의미까지 크겠죠?
오늘은 색동 바람떡을 만들 건데요. 네, 바람떡에 들어가는 앙금을 동그랗게 빚어서 준비해 주세요.
참여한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줄 이 수업은요. 충주시 평생학습관에서 진행 중인 겨울방학 특별 프로그램, 그중에서도 요리교실인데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할 수 있어서 더없이 좋은 시간. 만드는 과정은 또 어떻고요. 말랑말랑한 촉감이 재미까지 더해줍니다. 조물조물 재밌어 하더라고요.
유은아, 이거 해보니까 어때?
응. 말랑말랑하고 점프놀이 하는 것처럼 재밌어.
지난 방학에 이어 이번에도 역시 인기가 뜨거웠다는 충주시 평생학습관의 요리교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이들 모습을 보니 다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눈에 보이시죠? 아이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집에만 있었으면 아이랑 맨날 TV 보지 마라, 숙제해라, 공부해라 싸웠을 텐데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니까 즐겁고 <laughs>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 쌓여서 좋네요.
방학 때마다 자녀들에게 어떤 추억을 만들어줘야 하나 고민이었던 학부모들에게도 유익한 시간입니다.
이거 하나씩 만들려니까 힘들지? <laughs> 선생님하고 조금 쉽게 한 번에 두 개씩 만드는 거 해볼까?
게다가 요리 전문가인 강사님의 노하우까지 더해지니 더 쉽고 재밌는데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어찌나 열심인지 곧잘 따라하더라고요. 이렇게 만들면 손쉽게 완성이 되겠죠?
동시에 이렇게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모양도 예쁘고 참 잘 만들었네요.
하나하나 계속 만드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한 번에 두 개씩 만드니까 속도가 빨라진 것 같아요.
평소 아이들과 시간 내기 힘들었던 아빠도 오늘만큼은 멋진 요리사가 되어 점수 따기 성공. 얼마나 뜻깊은 시간일까요? 2시간 동안 정성으로 빚은 바람떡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가족의 사랑에 더해져 더 별미일 것 같은데 그 맛은 어떤가요?
주아야, 우리가 만든 색동 바람떡 한번 먹어볼래? 그래. 맛이 어떨까?
바람떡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laughs> 아이랑 이렇게 전통 떡도 만들어보고 같이 나눠 먹으니까 너무 좋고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여하고 싶어요.
오늘 하루 부모님이랑 바람떡 만드는 게 즐겁고 재밌었어요. 재료만 있으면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어느덧 개학을 향해 가고 있는 겨울방학. 아직도 집에만 있기엔 너무 아쉬운 시간이죠. 학창시절 겨울방학의 추억을 하나쯤 간직하고 싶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곳 어떠세요? 더불어 코로나19로 지쳤던 몸과 마음까지 활력 충전해보세요.